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오곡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간 여러 가지 잡곡을 골고루 넣어서 오곡밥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수수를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연의 씨앗인 연자, 검정콩, 잣, 밤, 그 다음에 노란색의 기장, 그 다음에 찹쌀, 그 다음에 땅콩, 팥, 그 다음에 달달한 맛을 위해서 이렇게 대추까지 넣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팥을 삶아 볼 건데요. 자, 냄비에 넣고요. 팥에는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거를 한번 푸르르 끓여서 어, 헹궈내지 않으면 굉장히 떫은 맛이 나기도 하고 생목이 올라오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끓으면 이 탄닌을 제거해 주기 위해서 한번 찬물에다가 헹굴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이제 찬물에다가 헹궈주고 다시 물을 넣어서 삶아 줄 거예요. 삶는 거는 어, 팥양의 세 배 정도 물을 부어서 팥알이 터지지 않을 때까지 삶아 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팥이 다 익은 것 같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곡밥에 들어가는 팥은 무르게 삶으면 안 돼요. 다시 한번 밥을 지을 거기 때문에 탱글탱글 살아있게 익히시는 게 포인트예요. 이렇게 삼십 분 정도 삶으시면 돼요. 좀 빨리 이거 삶으려 그러면 팥을 조금, 어, 물에다가 담궈 놨다가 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팥 색깔이 예뻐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생팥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귀찮긴 하지만. 자, 다 이렇게 삶아진 팥을 이제 국물을 자, 이렇게, 어, 덜어낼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여기서 나온 요 팥물은 밥을 지을 때 다시 활용할 거예요. 사람들에 따라서는 이 팥물이 들어가는 오곡밥이 너무 벌게서 보기 싫다라는 사람도 있는데, 저는 그래도 팥이 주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오늘은 이 팥을 활용해서 오곡밥을 찔 거예요. 오곡밥을 이제 쪄 볼 거예요. 먼저 아까 준비한 그 찹쌀을, 불려둔 찹쌀을 먼저 얹을 거예요. 찹쌀을 얹고, 자, 이제 기장을 한 곳에다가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준비한 재료들을 이렇게 이제, 어, 얹어 주시면 돼요.
선생님, 찹쌀이랑 잡곡이랑 비율이 따로 있어요?
아, 찹쌀량의 한 사분의 일 정도 잡곡을 집어넣으면 되는데요. 그거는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다 달리 할 수 있어요. 자기가 좋아하는 그 잡곡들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고, 근데, 어, 다섯 가지 색깔이 골고루 나오게끔 예쁘게 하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, 어, 여기다가 설탕을 많이 넣지 않고 달달한 맛이 나는 오곡밥을 만들려고 이렇게 대추를 씨를 발라내고 얇게 채 썰어서 대추를 굉장히 많이 넣어서 대추의 단맛으로 이 단맛을 좀 끌고 갈 거예요.
색깔이 너무 예뻐요.
정말 예쁘죠? 네?
네.
그러니까 우리 음식의 그 오방 색깔, 다섯 가지 색깔의 그 아름다움을 점점 점점 좀 알아갔으면 좋겠어요.
어.
네. 자, 팥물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녹여요. 녹여서 저 그, 음, 찌어지고 있는 오곡밥 위에다가 이제 넣을 거예요. 여기에다가 자, 팥물을, 소금을 넣은 팥물을 끼얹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소금물을 끼얹어 주면 밥에 찰기를 더하기도 하고 감칠맛을 더 내는 역할을 해주거든요. 이거 찰밥에다가 그 소금물을 끼얹어 주지 않으면 어, 오곡밥이 약간 퍼석퍼석한 느낌이 들어요.
음.
그리고 간도 제대로 맞지 않고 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더 쪄준 다음에 한 번 더 지금 이 소금물을 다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
음.
자, 십 분 정도 지나서요. 한 번 더 소금물을 끼얹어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두 번 소금물을 준 다음에 십 분 정도 더 찔 거예요. 그래서 삼십 분, 십 분, 십 분 이렇게 해서 오십 분 정도 찐 다음에 오 분 정도 뜸을 들이면 맛있는 오곡밥이 완성돼요. 자, 이제 오 분 정도 뜸을 들였어요. 자, 이제 그래서 오곡밥을 퍼볼 건데요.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예쁘죠?
네, 너무 예뻐요.
네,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. 달달하면서도 그다음에 삼삼한 맛이 나는 그런 쫄깃쫄깃한, 찌는 과정이 굉장히 좀 불편하긴 했지만 밥솥에서 하는 오곡밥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맛의 오곡밥이 완성되었어요.
음.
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서 이제, 어, 여럿이서 나눠 먹을 건데요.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보름 전날이면 온 동네를 다니면서 이 찰밥을, 오곡밥을 도둑질하는 풍습이 있었어요.
음.
예. 그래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주인이 알고도 그를, 어, 오곡밥을 지어서 한켠에 놔둬서 동네 아이들이 훔쳐가게끔 <laughs> 그렇게 뒀었어요. 그래서, 어, 이 오곡밥은 성이 다른 세 집 이상 나눠 먹는 게 굉장히 복을 불러오는 일이다. 그래서 오늘 밤에는 성이 다른 세 사람이랑 이걸 좀 나눠 먹어 봅시다.
네.